오일육은요, 제가 다 이런 것도 안 받았어요.
그냥 하는 거야. 그냥 탱크로 가는 거야.
그냥 밀고 가가지고 뺏었어요.
그냥, 그냥 밀고 들어가는 거야.
죽이고 뺏고 이랬어요.
예.
네. 근데 십이 십이만 해도 어때요? 자꾸 절차를 만들고 정당성을 만들려고 노력하잖아요.
그래서 오래 걸리잖아.
네, 오래 걸리잖아요. 음. 그러니까 나중에 재판도 받고 사형 선고까지도 결국은 이제 받는 상황이 오잖아요.
예.
그만큼 힘들어진 겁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지금도 쿠데타의 가능성은 여전히 있지만 훨씬 더 힘든 저, 조건들이 기다리고 있다는 얘기고, 그거는 제도가 발전했고 시민의식이 발전해서 가능한 일입니다.
그렇지. 제도가 발전을. 맞아요.
예, 계속 역사를 반복할수록 어려워지고 있어요.
네. 전두환을 우리가 그래도 조금 시간이 흐른 뒤에 심판을 했지만 그것 역시 우리 민주주의의 발전 때문에 심판을 할 수 있었던 것이다.
발전이죠. 예. 음.
네.
우리가 맨날 이 나라 참 어렵다. 아우 뉴스 보기 싫어 그러지만 여기까지 온 것도 이 많은 장태완 장군, 김오랑 소령 이런 분들의 희생 속에 우리가 이, 이만큼 발전해 온 것이다.
발전해 온 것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이 시민답게 행동할 수 있는 여지가 그나마 생겨난 거예요. 기존 시민들의 투쟁에 의해서도 물론 그렇지만 김오랑 소령 같은 분들의 죽음에 의해서, 장태완 소장 같은 분의 저항에 의해서 그만큼의 것이 만들어진 거고요. 육십 년대 때 박정희에 대한 그 수많은 투쟁 덕분에 전두환이 그래서 더 힘들게 쿠데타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전두환이 그렇게 학생운동을 때려잡으려고 노력했다고 학생운동이 없었습니까? 음. 더 지하 조직으로 내려가고 더 치밀해졌죠. 이 얘기는 영화 천구백팔십칠에 나옵니다.
음.
불화통이 터지지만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맥없이 당한 사람들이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음, 맞아. 그게 중요해.
네.
음.
천구백팔십칠 얼마나 멋진 영화입니까? 거기서 자기 양심에 따라서 양심 선언한 사람들이 뭐 엄청난 의인들이었나요?
음.
아니에요. 그냥 자기 할 일 잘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렇죠. 좀 더 용기 있는 선택을 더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있을 여지가 커진 거예요. 비록 아직도 좀 더 민주적인 사람들이, 그리고 독립을 지향했던 사람들이 주류에 서기는 힘들고 여전히 좀 더 변방에 있고 좀 더 권력이 약하고 자원도 적지만, 그리고 그들이 훨씬 더 많은 자원과 권력을 많이 가지고 있지만 역사의 관점에서 보면 그들은 언제나 소수파다는 그 확신을 가지시면 된다는 거예요.